안녕하세요. 노다지 차트를 개발한 갓세미노입니다. 어, 옵션 교차 차트 프로그램을 개발했는데, 제가 어, 일단은 그 무료로 어, 사용할 수 있도록 무한, 무저, 무한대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배포를 할 예정입니다. 무, 어, 배포, 배포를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예, 이 설치하는 방법을 제가 녹화를 해 드릴 테니까 어, 녹화해 드린 그 방법대로 녹화를 하시면 되, 어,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잘못 기존에 했던 그 예, 옵션 교차 차트를 한번 보시면 설명을 해드리면, 기존의 옵션 교차 차트 이렇게 콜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반대로 풋은 이렇게 움직이겠죠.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 교차 지점이 애매한 경우가 있죠. 서로 어, 중심값이 서로 다른데, 중심값이 다른 상황에서 화면에 걸쳐져 있죠. 어떤 화면을 길게 늘려서 보면은 교차 지점이 서로 달라지는 경우가 있죠. 보시면은 교차 지점이 달라지죠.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어떤 지점에서 상방을 봐야 되는지 어떤 시점에서 하방을 봐야 되는지 구분하기가 힘드는 그런 어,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어떤 화면상에서 중심, 서로 중심값을 공유하면서 어떤 특정 지점에서 아 이제는 이 지점에서 콜만 매수를 봐야 된다. 이 점이 발생하죠. 콜만 매수를 봐야 되겠다. 그렇죠? 풋은 매도를 보고, 이런 시 타이밍을 어, 교차 차트를 제가 어, 옵션용으로 어, 개발했습니다. 물론 이걸 활용해서, 활용해서 선물도 같이 연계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제가 만든 이 옵션 교차 차트를 무료로 배포하는데 일단 설치하는 방법을 제가 녹화를 드리겠습니다. 어, 설치하는 방법은 한번 먼저 화면상에 차트를 하나 띄웁니다. 차트를 하나 띄우고 현재 지수 이백칠십칠 포인트 선물 지수 정도에서 먼저 콜 외가를 하나 불러옵니다. 콜 외가 이백팔십 정도를 하나 불러옵니다. 콜 외가 불렀죠? 다 현재 지수에서 다시 이제 선, 종목 선택을 하고 다시 이제 이제는 종목 추가를 해야죠. 데이터를 여러 개의 콜과 풋의 여러 개의 데이터를 활용해야 되니까 콜 두 개 종목과 풋 두 개 종목을 활용하는데 콜 외가와 콜 등가를 하나 활용하고, 그죠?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 콜 등가 정도를 하나를 추가하겠죠. 콜 추가, 콜 이백칠십 점 오를 추가를 합니다.
봉수는 건수는 천오백 개, 분봉의 일 분봉으로 합니다. 자, 추가를 다시 이제 이제는 종목 추가를 풋을 추가를 합니다. 풋 이백칠십칠 점 오 등가를 추가를 하죠. 봉은 천오백 개, 분봉 주기는 일 분봉. 다시 풋 추가, 여기에, 여기에 종목 추가를 누르시고 풋 이백칠십오를 추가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상태에서 제가 아, 배포해준 설정을 틀 불러오기. 제가 배포해준 그 설정, 정회원용 옵션 교차 차트 설정, 이걸 열기를 해버리면 설정이 되죠. 그럼 제가 프로그램을 두 가지를 배포를 하는데, 어, 옵션 교차 중심, 옵션 중심 교차 차트, 그죠? 옵션 중심 교차 차트를 하나 들어가고 설정 차트가 하나 들어갑니다. 요거는 프로그램, 요거는 어디에 집어넣는가 하면은 디렉토리 strade로 들어가서, 그죠? C에 strade로 들어가서 S language indicator 안에 집어넣으시면 되고, 그죠? 다음에 어, 설정 차트, 설정 차트 하나 들어가는데, 그거는 C에 들어가서 S트레이드 들어가서 데이터에, 데이터 들어가서 차트 폼 안에 집어넣으시면 되죠. 그렇게 각각 집어넣으시고, 어, 설정을 불러오기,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시고 차트 위에 틀 불러오기, 그래가지고 불러와 버리면 현재의 설정된 차트가 이렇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네 개, 현재 지수의 네 개의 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어, 어떤 옵션 교차 차트를 만드는 그런 차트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떤 옵션 교차 차트를 뭐 키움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어, 화면에 이렇게 띄웠을 경우에 어, 교차 저점이 화면을 길게 늘리기나, 화면을 이렇게 길게 늘리기나, 아, 아니면 줄이, 줄이기나 이렇게 하게 되면 교차되는 시점이 달라집니다. 이거는 줄이더라도 예를 들면 여기 한번 늘려서 봅시다.
이걸 늘리기나 줄이더라도, 이걸 늘리기나 줄이더라도, 그죠? 콜 차트 하나 뜬 상태에서, 어, 여기 보시면은 교차 시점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 교차되는 시점, 요, 요 시점을 점이 위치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화면상의 중심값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점은, 요 점은 cross up 되는 시점하고 크로스 다운 되는 시점, 크로스 다운 시점을 가르쳐주고, 이 전체가 파란색으로, 적색으로 보인다는 것은 하락쪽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 전체가 상승으로 보인다는 것은 어, 콜 매수 풋 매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영선을 기준으로 해서 시간 단위로 아홉 시부터 해서 한 시간 단위로 점이 생기게 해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침 시간은, 아침 시간은 아홉 시에는 바로, 어, 사각형 점을 만들게. 아홉 시에는 아홉 시 장 시작됐을 때, 어, 어제 같은 경우에 상승으로 쫙 올라왔죠. 올라왔다가 콜 씨씨 내고 다시 또 꺾여서 풋 씨씨 내고 다시 또 콜 씨씨 내고 이렇게 큰 아침에는 변동성이 좀 큰 상태에서 아주 박스권을 꾸지람꾸지람 흐름을 만들다가 오후장에 다시 또 상승으로 열한 시 한 사십 분 정도에서 다시 상승으로 돌아서는 그런 흐름을 보였죠. 그래서 이 옵션 교차 차트를 활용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잘 장중에 지켜보시고 이용하시면은 스몰 매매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단 무료로 배포한 차트를 잘 설치하셔가지고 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